나는 자연인이다 보면 온갖 암말기들이 가서 사는 거 봤습니까? 못 봤습니까? 근데 그 사람들은 신발 신고 또 살아요. 그 원리가 이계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발로도 접지가 되지만 손으로도 됩니다. 그래서 손으로 풀을 뽑고 농사 짓고 나뭇잎을 잡고 이렇게 할 적에 사실은 접지량이 엄청나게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원리를 모르면은 공기가 좋아서 건강을 유지한다고 하는데 사실은 접지가 엄청나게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다. 의학적 정보는요, 전 세계 모든 의사들이 칼로 두 번 자를 듯이 탁 이게 좋다고 하는 의학 정보는 사실은 없어요. 어떤 의사 선생님은 조금 전에 물을 좀 많이 먹으라, 어떤 의사 선생님은 물 많이 먹으면 위장에 부담이 된다, 어떤 의사 선생님은 아니다, 진짜 싱겁게 먹어라, 약간 짜게 먹어야 된다, 또 어떤 의사는 비타민 C를 엄청나게 많이 먹어라, 그래 먹으면 신장 다 나간다. 또 지금도 의사 선생님들은 어떤 의사 선생님은 고개는 입에도 대지 마라, 아니다, 적당히 먹어야 된다. 여러분 TV에 나가 의사 선생님들이 OS 들은 거 봤죠? 네. 전부 다 같이 동그라미 들은 거 봤습니까? 못 봤습니까? 없어요. 지금도 맨발 걷기가 어떤 의사 선생님은 좋다고 하는 의사 선생님도 있고 절대로 그러면 안 된다는 의사 선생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파상풍 걸리고 다 찔리면 어떻게 되고 뭐 무릎 다 나가고. 자, 그래서 이 세상의 모든 의사들이 좋다고 하는 의학 정보는 딱 두 개밖에 없어요. 가르쳐 줄까요? 말까요? 전달하십니다. 소식, 걷기. 요게 나쁘다 하는 사람 없어요. 예, 그러면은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이 종아리는 제2의 심장이기 때문에 이제 피도 이제 혈액순환이 잘 되기 때문에. 근데 아직까지 맨발 걷기는 어떤 의사 선생님이나 한의사 선생님은 아직도 좋다고 하시는 분, 아직은 안 좋다고 하시는 분 있는데 공부가 아직 안 돼서 그래요. 공부가 안 돼서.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은 우리가 이제 꾸준히 하게 되면은 이제 많이 개선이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지금 평균 수명은, 우리나라 평균 수명은 83세입니다. 할머니들 86, 할아버지들 80, 섞으면 83이에요. 2030년 되면 평균 수명이 90대입니다. 혹시 30대 손 들어보세요. 30대. 몇 분 계시네요. 지금 30대가 세상을 떠날 때, 30대, 40대가 떠날 때는 평균 수명이 95세가 됩니다. 30대, 40대가 95세까지 못 살면 조기 사망입니다. 오래 사는 게 아니에요. 오래 사는 게 아니에요. 자, 조기 사망. 그런데 우리가 건강하게 오래 살려면 체력이 좋아야 되는데, 하나는 저 따라 하십니다. 행동 체력. 하나는 방어 체력. 행동 체력이 뭐냐? 누가 100m 빨리 뛰느냐? 누가 무거운 역기를 많이 드느냐? 이게 행동 체력이에요. 행동 체력이 좋아야 오래 산다면 할배가 오래 살아야 됩니까? 할매가 오래 살아야 됩니까? 할배가 더 오래 살아야 돼요. 지금 헬스장 가면 남자가 많습니까? 여자가 많습니까? 아니, 헬스장 가면 여자가 많아요? 남자가 많아요? 남자 월등히 많아요. 그 남자가 더 오래 살아야 되는데 사실은 누가 더 오래 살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건강하게 오래 살려면은 체력이 좋아야 되는데 행동 체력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방어 체력이다. 방어 체력은 뭐냐면 한마디로 면역력이라. 면역력을 키우려면 접지를 해야 된다. 그래서 오히려 막 집에 가만히 들었던 할배들보다 마당 살살 쓸고 땅을 만지고 풀 뽑고 상처 실 할매들이 훨씬 땅을 많이 만지고 활성산소도 줄이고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다. 여러분들 그래서 맨발로 땅을 밟으면 접지 이야기를 많이 하셨고 또 하나 다른 두 가지가 더 있습니다. 발 감각은요, 뇌 감각과 직결됩니다. 여러분들 병원에 가면 마비 환자가 누워 있어요. 의사 선생님이 이런 볼펜 같은 걸 가져와서 배꼽을 누를까요? 허벅지를 누를까요? 발바닥을 누를까요? 발바닥. 뇌과학자들이 연구를 했어요. 우리가 이게 전부 전기작용이에요. 우리 그 이계호 교수님 말씀하신 전부 눈 하나 깜빡하는 것도 아야, 이것도 마지막은 전기를 타고 올라가서 이제 전기작용을 뇌가 인지하는 겁니다. 발바닥 감각이 신발을 신을 때는 몰라요. 아, 이건 마사다, 황토다, 바닷가다, 찹다, 따뜻하다. 이 발바닥 감각이 뇌로 올라가는 속도가 놀라지 마세요. 다른 부위의 자극이 뇌로 올라가는 속도보다 240배 빨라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 발 자극은 뇌 감각과 직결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맨발을 걸을 때 훨씬 접지도 되지만은 발 감각을 줘서 뭘 감각 깨운다? 뇌 감각을 깨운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말 들어봤습니까? 오른손을 많이 쓰면은 좌뇌가 발달한다. 왼손을 많이 쓰면 우뇌가 발달한다. 들어봤어요? 자, 근데 이런 사람 있어요. 나는 오른손잡이기 때문에 걸을 때 이렇게만 걸을 거야. 그런 사람 있어요. 나는 왼손잡이기 때문에 이렇게 그런 건 없다. 이 말이에요. 그게 무슨 말이냐? 발을 딱 벗고 맨발로 딱 걸으면은 좌뇌, 우뇌 다 전뇌가 발달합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기억력도 좋아지고 암기력도 좋아지고 치매 예방에도 굉장히 도움이 돼요. 특히 저보고 이런 질문을 많이 해요. 교수님, 황토가 좋습니까? 마사토가 좋습니까? 바닷가 모래가 좋습니까? 의식 차원에서 보면 바닷가 모래가 제일 좋아요. 근데 저는 다 좋다고 이야기해요. 왜? 의식만 공부하면 바닷가 모래가 제일 좋은데, 여러분 황희정승이 농부한테 가서 검은 소가 논을 잘 갑니까? 흰 소가 논을 잘 갑니까? 농부가 뭐라고 했습니까? 귀에 살짝 대고 검은 소가 논을 더 잘 갑니다. 왜 그러냐? 아, 쟤들도 듣기 때문에. 제가 많은 사람들이 바닷가 모래가 더 좋다고 하면 이 마사토는 기분 좋겠습니까? 안 좋겠습니까? 우주는요, 공명을 하기 때문에 파동으로 다 전달됩니다. 황토는 억수로 기분 나쁘겠습니다. 그래서 다 좋아요. 의식을 하는 데는 어디가 제일 좋다? 바닷가 모래. 우리 내 감각을 깨울 때는 어디 좋다? 마사. 황토는요, 한 스푼에 좋은 미생물이 2억 마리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금, 다이아몬드, 루비, 에메랄드, 사파이어, 현미경으로 보면 전부 육각형이에요. 귀하고 좋은 것은 전부 육각형으로 만들어요. 물 중에 제일 좋은 물은 무슨 물? 육각수. 그래서 우리가 어렸을 때 엄마 뱃속에 있었어요. 그 양수가 육각형. 황토만 유일하게 육각형. 그래서 황토는 얼마나 좋은가 하면 황토하고 물하고 섞어요. 황토가 딱 깔아앉으면 그 물을 마십니다. 무슨 수? 지장수. 얼마나 좋으면 황토 우란물을 먹겠습니까? <laughs> 황토 집까지 짓습니다. 원적외선도 나오고 전자파도 다 빨아가고. 그래서 황토는 좋은 미생물이 더 많아가지고 면역력을 특히 더 좋게. 그래서 황토 놀이 하면 좋아요. 그래서 모든 흙은 다 좋아요. 접지만 되고. 그래서 마사는 마사대로, 황토는 황토대로, 바닷가 모래는 바닷가 모래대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기회 될 때 다니는 곳마다 그러시면 됩니다. 이해됐습니까?
네.
그리고 제가 강의 때문에, 저는 대학 교수이기 때문에 하루에 수백 명을 만납니다. 코로나 3년 동안 코로나 아직 한 번도 안 걸렸어요. 왜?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코로나가 과학자들이 다 알고 있을까요? 모를까요? 100% 모르는 거예요. 근데 제가 맨발을 열심히 하신 분은 확실히 코로나 덜 걸리고, 우리 맨발학교 우리 교감 수석 교감 선생님 어디 갔니? 지금 우리 맨발학 교감 선생님들 7, 8분 계시는데요. 아무도 안 걸렸어요. 예, 이 회장님도 안 걸렸어요. 근데 또 걸리더라도 슬쩍 넘어가고, 여러분들이 면역력이 좋아지기 때문에 꾸준히 걸으시면은, 그래서 우리가 방어 체력이 좋아야 된다. 그 헬스장 열심히 가는 거는 행동 체력, 땅을 밟는 것은 방어 체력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세요. TV를 하나 켜더라도 전기에 꼽아야 됩니까? 안 꼽아야 됩니까? 컴퓨터도 전기 꼽아야 됩니까? 안 꼽아야 됩니까? 여러분, 이 세계에 전기 하다못해 건전지라도 안 꼽고 되는 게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우리도 어딘가를 꼽아야 돼요, 전기를.
안 꽂고는 안 돼요. 그래서 이게 땅에 배터리가 있고 우리 귀는 두 군데로 전기가 두 군데로 들어옵니다. 땅에서 들어오는 우리가 컴퓨터는 전기가 한전에서 와요. 한전에서 옵니다. 우리 몸에서 오는 전기는 우주가 딱 주도록 되어 있는 두 가지입니다. 땅에서 오는 다 같이 지기, 또 하나가 있습니다. 눈에 안 보이는 천기가 있어요. 천기. 천기는 어디로 올까요? 코로 옵니다. 코로. 호흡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땅을 딱 밟을 때 배터리에 충전을 하는데 우리가 눈에 보이는 발로선 전기 배터리가 딱 이거는 이제 한전에서 주는 게 아니에요. 예, 우주가 딱 땅으로서부터 지기가 들어오고 천기는 어디로 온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기를, 근데 이걸 알고 걷는 거하고 모르고 걷는 거하고 크게 다르죠. 오늘 우리 회장님하고 이계호 교수님 강의 들으셨죠? 네. 이걸 아는 것과 모르는 것은 다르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이 딱 걸을 때도 그냥 발에만 집중하는 것보다 이제 어디에 집중할 수 있습니까? 호흡에 집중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가 태어나면요, 가슴으로 숨을 쉽니까? 배로 숨을 쉽니까? 배로 숨을 쉽니다. 배 숨을, 그리고 호흡이 배로만 쉴 수 있으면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어요. 근데 호흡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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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빠져요. 가빠지다가 우리가 맨발을 하고 나면 또 호흡이 내려갑니다. 그래서 신발 신다가, 아까 대장님도 말씀드린 신발 신다가 산에 가서 쓰러져서 헬기 뛰어는 건 있어도 맨발로 뛰어는 것은 없어요. 왜? 얼싱이 되면서 활성산소도 없어지지만 장이 깊어져요. 40분쯤 하게 되면 호흡이 굉장히 깊어지면 여러분 맨발하면서 방구 나온 경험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장이 있잖아요. 굉장히 깊어져서 한 호흡이 굉장히 깊어져요. 그래서 신발을 신었을 때보다 활성산소도 적고 호흡이 깊기 때문에 맨발로 걷다가 쓰러져 죽는 사람은 없어요. 그래서 호흡이 우리가 배로만 숨을 쉬면 좋은데 복식호흡인데 살다 보면 스트레스를 받고 하면 호흡이 점점 점점 가슴으로 올라옵니다. 가슴까지 올라오면 괜찮아요. 계속 나왔더니 어디까지 갑니까? 가다가 확 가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죽을 때 가슴 숨이 끊어졌다 그럽니까? 목숨이 끊어졌다 그럽니까? 원리가 그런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네. 배숨이 끊어졌다 하는 건 없어요. 배숨 쉬다가 죽는 사람은 없어요. 가슴 숨으로 죽는 사람은 없어요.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고 땅을 안 받고 땅에서부터 하늘에서부터 배터리가 충전 안 되면 계속 자기가 자기 몸을 사랑하지 않고 놔두면 여기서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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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가버려요. 여러분들이 자기 몸을 사랑하시면서 목숨이 끊어지는 일은 없도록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그리고 우리 대표, 여러분들이 쉽게 말해 땅을 안 밟으면 사과가 갈변되죠. 그것을 우리는 갈변이라고 하지만은 과학자는 산화라고 해요. 결국은 대표님 말씀, 회장님 말씀, 자기가 갖고 있는 전자를 뺏기면은 사과처럼 그렇게 되는 거예요. 옷이 녹슬었다고 하지만 우리 눈에는 녹슬은 거지만 과학자들은 산화됐다고 해요. 옷 안에 있는 전자를 다 뺏기면 그렇게 돼요. 우리가 활성산소가 우리 몸에 있는 전자를 가져가 버리면 우리가 산화돼요. 그래서 우리가 산화 안 되려고 발버둥을 치죠. 그럼 무슨 식품 먹습니까? 항산화 식품, 항산화 식품 이렇게 먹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오늘 그 먹거리 말씀하셨는데 땅을 밟으면 이제 그건 그 정도는 아시죠? 이제 접지가 되면서 우리 몸에 뭐가 없어진다? 활성산소가 없어지는데 활성산소를 우리 몸에 들어온 활성산소를 없애지는 맞는데 아예 안 생기도록 하는 노력을 좀 필요해요. 첫째, 이계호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먹거리를 잘 먹어야 돼요. 잘못 먹으면 활성산소가 많이, 특히 인스턴트 식품, 콜라, 사이다, 통닭, 피자 막 이런 거 먹으면은 뭐가 나온다? 활성산소가 엄청 죽 잡고 맨발 해가지고 집에 들어가 통닭 먹고 피자 먹고 콜라 먹고 라면 끼를 먹고 나는 와 병이 안 났노 이러면 안 된다. <laughs> 일단 안 생기도록 노력해야 돼요. 됐죠? 자, 그 다음 술 많이 먹고 오래 살기는 어려워. 술을 먹는 순간 뭐가 많이 나온다? 활성산소가 엄청나요. 그 다음에 담배 많이 피우고 오래 살 수 없죠. 담배는 한 당기는 순간 활성산소 다 나옵니다. 그 다음 과식. 많이 먹고 오래 살기는 어려워요. 장수말에 가면 전부 뭡니까? 소식. 그래서 여러분 10대, 20대 때는 라면 한 그릇 야식 먹어도 돼요. 지금 애들 먹는다고 젓가락 들고 달라들면 안 돼. 왜? 항산화 시스템이 옛날만큼 안 되기 때문에 활성산소 과식하면 엄청 많이 나와요. 그 다음 스트레스. 스트레스 받는 순간 활성산소가 엄청 나요. 그래서 스트레스가 만병의 원인이다 그 말이나 활성산소가 만병의 원인이다 그 말 다 같은 말. 정전기가 만병의 원인이다 그 말 다 같은 말이에요. 그런 것들은 땅을 밟으면서 그래요. 그 다음 컴퓨터, TV 이런 전자파에 너무 노출되면 또 우리 몸이 활성산소로. 그리고 또 하나 운동을 있잖아요. 너무 심하게 해다. 여러분 TV 보면 젊었을 때 대단한 운동선수들 요즘 뭐 걷지도 못하는 거 본 적 있죠? 그래서 옛날에 인력거를 끄는 사람은 평균 수명이 7년이었어요. 오래 못 살았어요. 그래서 왜? 접지도 안 하면서 몸을 너무 많이 쓰니까. 그래서 우리가 맨발 걷기 통해서 좋은 먹거리를 통해서 활성산소를 빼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예 안 생기도록 하는 노력도 굉장히 중요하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아까 이계호 교수님 네. 이계호 교수님 말씀, 저기 우리 맨발학교에 하실 때 여러분들 <clears throat> 유의점이 있고 단점이 하나 있어요. 유의점이 뭐냐? 여러분 이 겨울 맨발이 온도도 우리 맨발과 굉장히 관련이 있어요. 비 오고 촉촉할 때 하면은 접지가 잘 되어서 훨씬 효과적이고, 지금부터 차가운 땅도 맨발 걷기 잘 하시면 훨씬 더 효과적이에요. 여러분 추운 겨울에는 할 적에 반드시 덥다 싶을 정도로 완전 무장을 해야 돼요. 이해됐습니까?
네.
저도 지금은 이렇게 있지만, 자, 저녁 됐다. 여기다가 롱패딩 입고 바지 하나 더 입고 장갑, 워모, 귀마개, 목도리, 눈만 빠꼼하게 딱. 겨울 맨발 걷기 하시면 손 들어보세요. 자, 이제 많이 하셨죠? 자, 여러분 그래서 굉장히 머리가 맑아지는 그런 경험들 하셨죠? 자, 그 다음 겨울 맨발 걷기를 하고 유의점 뭐냐? 반드시 찬물로 씻어야 돼요. 우리 효과를 10배 보고 따뜻한 물로 탁 넣는 순간 이게 다 파장이 다 깨져요. 그래서 찬물로 반드시 씻어야 돼요. 이해됐습니까?
네.
우리가 어렸을 때 학교 가가지고 손이 끙끙 얼었는데 할머니가 아이고 우리 손자 귀엽다가 그 얼은 손을 구들망에 탁 넣어보는 순간 동상 딱. 오히려 찬물로 씻으면 동상이 안 걸려요. 잠수를 했어요. 쑥 올라오면 잠수병 걸립니다. 감압해서 천천히 올리면 절대로 잠수병 안 걸립니다. 여러분들이 겨울 맨발 걷기를 하시고 찬물로 씻고 그 다음에 조금 있다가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을 때 따뜻한 물로, 그때는 족욕해도 괜찮아요. 요걸 굉장히 여러분 유념을 꼭 하셔야 돼요. 이해됐습니까?
네.
겨울 맨발 걷기 유의점. 단점이 하나 있어요. 단점. 다 좋은데 지금 얼마 전에 우리 대구 맨발학교에 어떤 회원님이 탈모가 다 돼가지고 대구 시내 선생님이 꾸준히 맨발 걷기 150일 해가지고 새카맣게 난 선생님이 있어요. 제가 얼마 전에 하동 맨발학교 가가지고 강연을 했는데 하동 맨발학교는 제 유튜브 보고 1000일 넘으신 할아버지들이 80 할아버지들이 8분인데 그래서 제가 1000일 배지 다 드리고 왔어요. 교수님 제 머리카락이 다 났습니다. 어떤 할머니가. 그래서 이제 겨울 맨발 걷기도 꾸준히 하시 좋은데 반드시 이 뭐가 좋냐, 잠을 여러분 나는 숙면이 해소, 불면증 해소됐다 손 들어보세요. 뭐 많지요. 잠을 너무너무 잘 자요. 그리고 이제 일단 또 그러니까 혈액순환도 잘 돼요. 염증도 없어져요. 이러다 보니까 피부가 굉장히 좋아져요. 피부가 좋아지다 보니까 부작용이 하나 있어요. 다 좋은 게 아니에요. 맨발 걷기 단점이 있어요. 내가 항의를 하도 많이 받아가 미리 이야기하는 거예요. 피부가 좋아지다 보니까 친구들에게 질투를 받아야 되는 오늘 좀 심각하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단점이 있으니까 유념 친구에게 질투를 받을 단점이 있어요. 우리 맨발학교 교감 일로 와보세요. 일로. 이제 한 달 있으면 60입니다. 60인데 우리 교감 선생님도 피부도 좋아지고 그다음에 그 위장병도 다 낫고, 그래서 여러분들 피부는 정말 좋아지죠. 제가 오늘 우리 경상회장님도 모처럼 뵀는데 피부가 너무 좋아지셔가지고 걸을 때 어떻게 걸으면 좋으냐, 제가 제일 많이 받는 질문, 교수님 맨발을 걸을 때 어떻게 걸으면 좋으냐. 여러분, 어떤 분은 바다를 걷고, 어떤 분은 돌이 많은 산을 걷고, 어떤 분은 학교 농장을 걷고, 어떤 분은 수수못을 걷고, 전국에 우리 맨발학교 지금 지난번 80개 있는데 이제 MBC 약속 나오고 맨발학교 지가 이제 100개가 됐어요. 그 대신 우리는 소박하게, 제가 얼마 전에 경기도 가서 또 어느 전원주택 마을에서 하나 만들어드리고 이렇게 동네에 살 수 있도록. 근데 다 다르기 때문에 어떻게 걸으라 하는 게 없어요. 근데 여러분, 할아버지 수염 이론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 요즘은 그런 할아버지 없지만 에헴 하는 할아버지 있죠. 손자가 물었어요. 할아버지, 할아버지는 잘 때 수염을 밖으로 내요, 안으로 넣어요? 물었어요. 아무 생각 없이 잘 살았는데 손자 질문을 받고 보니 내가 냈나 넣었나. 그래서 그날 잘라고 딱 보니까 신경이 쓰이가 수염을 내니까 썰렁해, 넣으니까 답답해. 그러니까 밤새도록 뺐다가 넣었다가 뺐다가 넣었다 잠을 못 잤다는 거 아니에요. 그거와 똑같은 이론이 지네발 이론이라는 거예요. 지네가 잘 걸어 다녔어요. 양쪽에 이쪽이 20개, 이쪽이 20개, 합쪽이 40개 가지고 걸어 다녔는데 지 나름대로 걸을 때도 있고 뛸 때도 있고 막 잘 살았는데 친구가 물었어요. 야 지네야, 니는 걸을 때 왼발부터 나가나 오른발부터 나가나 물었어요. 왼발 중에서도 니는 몇 번째 발이 나가? 내가 잘 걸었는데 친구가 묻고 그 다음 걸으려고 하니 꼬이가지고 그나마 못 걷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 학교 다닐 때 영어 선생님이요, 영어 단어 이거 단어 하나 틀렸어. 발음 언니 발음 잘못됐어. 이렇게 하면은 영어 실력이 늘어날까요? 우리 영어 시험 치듯이 음악을 했으면 노래방 가서 노래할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냥 그러시면 돼요. 아까 이계호 교수 그냥 접지하시면 되고, 단 제일 중요한 것은 안 다치도록 걸어야 돼요. 안 다치도록. 이왕이면은 가슴 쭉 펴고, 네? 너무 막 팔을 어떻게 해야 된다, 어떻게 해야 된다, 어떻게 해야 된다, 거기 신경 쓰면은 오히려 본연의 걸 잃어버려요. 그래서 이렇게든 저렇게든 나가서 많이 걷는 게 좋고, 가슴 쭉 펴고, 팔도 좀 하고, 그리고 접지를 좀 시간이 오래 하면 된다. 그래서 크게 이 정도 세 개만 하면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그 다음에 오늘 이사장님께서 오늘 우리가 이때까지 이런 찬조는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어요. <laughs> 왜냐하면 제가 찬조 한 개도 제가 안 받기 때문에 오늘 이 먹거리는 너무 귀한 거고 감사한 거기 때문에 우리 대표님께서 우리 좋은 유기농 밀, 예, 또 유기농 또 뭐랍니까? 현미쌀, 예, 그걸로 만든 것들을 이제, 예, 갖고 오셨는데 이렇게 많이 오실 줄은 몰랐어요. 오늘 제주도 저희들이요, 다른 지역을 홍보를 한지 다 홍보해보면 한 500명 돼버리기 때문에. 그런데 오늘 제주도수도 오시고 전주수도 오시고 순천수도 오시고 막 많이 오셨어요. 멀리서 오신 분들 먼저 가져가시고, 예, 예, 그다음 대구는, 예, 경북 먼저 가져가시고, 예, 대구 분들은 다 남으면 갖고 가시기 바랍니다. 특히 우리 맨발학교 정신이, 예, 대구는 제일 마지막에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이 행사한다고 아무한테 연락한 적이 없어요. 조금 전에 말씀하셨다시피 의원님께서 축전을 보내주셨습니다. 안 계시지만 감사의 박수. 께서 저하고 같이 전 차관님께서 또 이 소문을 들으시고, 저는 전화한 적이 없어요. 우리 좋은 문화가 전국에 널리 전파됐으면 좋겠다고 또 축전을 보내주셨어요. 또 박수 보내주셨어요. 예. 자, 그러면은 그대로 계시고 우리 비비들 모셔서.
자, 조금 더 밀착할게요. 뒤에 계신 분들 다 못 나와도 이해해 주시고 현수막의 중간은 안 잡을게요. 제일 끝에만 잡겠습니다.